바카라 테이블도 딱 가서 눈으로 이제 그림을 스캔을 쫙 하는 거죠. 아, 딜러가 씨부레 앉으라 그럴까봐 일부러 사람들 꽉 차 있는 자리에 가서 서서 있었어. 이렇게 그림이 이게 뭐야 모른다는 소리는 차마 못하니까 이게 뭐야 뭐 빨강 파랑 빨강 파랑 아 이게 뭐지 몇 번 봐야 알 거 아닙니까? 이 파악 중인데 앞에 있는 앉은 놈이 오링이 됐는지 씨부레 벌떡 일어나면서 어휴 여기 앉아 여기 앉아. 그럼 딜러도 sit down sit down 이러는 거야. 어? 아니 안 앉을라 그런 게 아닌데 그러면서 이제 앉게 됩니다. 앉게 되면서 악마의 게임 바카라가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 애가 똘똘한 게 룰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니까 처음부터 무대뽀로 막 가지는 않았겠죠. 그래서 처음이라 옆에 있는 아저씨를 따라가기 시작했죠. 딱 봤더니 콧수염도 쫙 났고 머리도 희끗희끗하고 호주 할배야. 이 호주 할배가 쫙 다리 꼬고 앉아고 시가 딱 물면서 어? 이렇게 게임을 하고 있는 거예요. 호주 할배한테 딱 가갖고 바로 옆에 앉아 있으니까 할배, 나 오늘 처음 와봤는데 할배가 운이 엄청 좋아 보이고 참 멋있어 보여. 나 너 따라가도 돼? 어? 그랬더니 이 새끼 손주뻘 되는 새끼가 따라온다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Don't worry, don't worry. 걱정하지 마라. 그래서 이제 호주 할배가 베팅을 해요. 그럼 얘도 딱 따라가. 딜러가 칩을 주면 받고 딜러가 갖고 가면은 또 이러고 있다가 할배 얼굴만 보고 있는 거야. 그러다가 이제 다시 베팅을 하고 호주 할배가 nice great 그러면은 얘는 뭔지 아 그래 great 그래 같이 great 이렇게 해갖고 할배가 인상 쓰고 욕을 합니다. 아 shit 그러면은 얘도 썩은 표정도 짓고 이제 그렇게 계속 한참을 하다 보니까 게임 룰이 파악이 됩니다. 이 망할 놈 할배가 200불을 banker에 가 그러면은 50불 50불 50불을 pair pair tie에 가는 거야. 먹어도 얘는 다 가는 거지, 다 따라하는 거지. 원래 이 side betting을 하면 안 되는데 이러니까 이 씨부레 먹긴 먹는데 돌아오는 게 없는 거야. 그래서 룰 파악이 늦었는데 티 안 나게 이제 어느 사람들처럼 눈치껏 해갖고 요거 줄 때는 주고 저거는 뭐 주니까 보니까 11배야. 아 이건 8배야. 뭐 계산을 이렇게 해보지. 그렇게 해서 어느 정도 티 안 나게 오랫동안 게임을 해본 마치 그런 것처럼 할배를 따라서 계속 거기에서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합니다. 잘 따라 했대요.
그렇게 그 슈가 끝나고 나니까 시드 머니가 2,500원이 돼 있습니다. 2,500원이라 하면 2,500불이죠. 1,000불 갖다 딱 시작을 했는데 2,500불로 딱 그 슈를 마감을 했어요. 어허, 이제 뭐 또 칩도 좀 올라왔겠다. 다른 테이블로 가볼까요? 이렇게 살펴보는데 카지노가 이렇게 크지 않으니까 같이 온 백인 형이, 그 백인 형이 있죠. 호주 형이 바로 보였고, 근데 그 형도 큰 돈은 아닌데 좀 딴 상태였대요. 얘가 우리 와뽀가 20대 초반인데 나이가 나름 생활력도 강하고 경제관념도 있어. 그러니까 황금동이고 뭐 미용실이고 일하면서 20대 초반에 돈 4,500을 모았겠지요. 그 중에 하나는 TV론 팔아갖고 호주 유학 오려고 모아놓은 지돈인 거지요. 야, 경제관념이 빠바바박 살아나는 거죠. 아니, 저번에 이런 거 복구하고도 500불 땄으니까 아, 나는 본전이네. 씨부레 이제 그만해야 되겠네. 이겼네, 이겼어. 그런데 이 도미니카 위니퍼 이 배구공 두 개, 엉덩이가 배구공 두 개, 얘는 엄청 아쉬워하더래요. 그래서 1000불이 본전이야. 1500불을 땄어. 1000불은 저번에 잃은 거야. 500불을 위니퍼 이걸로 너 하는 거 해봐. 나는 너 응원하며 그냥 여기서 시간 보내니까 너 이거 싹 다 꼬라도 되니까 너 하고 싶은 대로, 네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그렇게 하면서 이제 이 얍사부리하니 1000불을 캐시 아웃을 해서 주머니에 넣어놓습니다. 이 백인형 게임하고 있죠. 도미니카의 게임하고 있죠. 요걸 사이에다 두고 요 딸이 여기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구경하면서 호주에서 일본 애들도 있고 뭐 유럽 애들도 있고 공짜 맥주 마시면서 그냥 맥주 마시면서 시간을 보내다가 다 이제 뭐 여기도 어슬렁어슬렁 하다가 와보니까 이게 위니퍼가 도미니카 애가 표정이 안 좋아. 아이씨, 다 꼬른 거야. 애가 또 마음 아파하고 속상해 할까봐. 아, 괜찮아. 어차피 오빠가 다 이긴 돈이었어. 괜찮아, 괜찮아. 그거 다 잃었어도 여기 이만큼 딴 돈 더 있어. 2,000불. 이게 보여줬어. 그러면서 야, 경험치구나. 좋은 경험했으니까 이제 가자. 컴백하자. 집으로 가자. 그렇게 해갖고 그냥 얘도 저번에 꼬른 거 따고 백인형도 이기고 마무리를 해서 이제 집으로 돌아옵니다. 그런데 일상으로 다시 돌아와서 카지노가 계속 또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런데 참습니다. 애가 좀 독한 구석이 있어요. 참아요. 그럴 때 그냥 미친 듯이 운동을 했는데 골프를 쳤답니다. 그냥 시골이고 가격도 싸고 한 달에 필드 골프장 이용료하고 레슨비 포함 20만 원. 필드 골프장 이용료하고 레슨비 포함해서 20만 원. 그냥 학생들이 고삐리들이 골프 수업으로 골프 치러 오고 그랬었대요. 카지노 생각을 안 하려고 집중, 집중, 집중. 계속 이제 골프에 집중하고 빠져 있어요. 20대 초반에 이미 다 배워버린 거예요. 카지노도 배웠지, 여자도 배웠지, 골프도 배웠지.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20년 동안 잘 사는 거예요. 지금 존내 잘 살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이제 일상을 보내면서 얘가 이제 일도 끝나고 운동하고 숙소에 돌아오면 이 도미니카 배구공하고 같이 밤 시간을 보내는 게 거의 보통이었어요. 왜? 20대 초반에 하루 1일 1회는 사랑을 나눠줘야지. 운동 좀 빡시게 한 날이 1일 2회도 나누고. 그게 이제 밤 시간을 보내고 스페인어도 yes baby는 스페인어로 뭐냐, oh my god은 스페인어로 뭐야, 뭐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렇게 장난치면서 시간을 보내는 게 대부분인데, 도미니카의 배구공이 늦게 오는 날이 점점 점점 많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얘가 또 촉이 좀 발달돼 있어요. 아, 남자가 직감이 있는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이 도미니카 위니퍼가 얘 구와뽀 몰래 카지노를 다닌 거예요. 우리나라 속담, 원수의 자식에게 카지노를 알려줘라. 저 새끼를 망하게 하고 싶으면 저 새끼 아들한테 경마를 가르쳐라. 뭐 이런 말들이 있잖아요. 얘가 카지노를 다닌 거예요. 그래서 돈을 많이 잃습니다. 여자애가. 어떻게 해요? 수순을 밟는 도미니카 애고 필리핀 애고 마카오 애고 홍콩 애고 한국 애고 중국 애고 간에 유학 가갖고 돈 걸면 SOS 할 때는 어디? 엄마한테. 갑자기 교통사고가 났어. 학비가 올랐어. 뭐가 했어. 기숙사비 올려줘야 돼. 뭐 책 사야 돼. 뭐 돈을 계속 받아놨는데 그거마저 매일 가서 꼽니다. 거기까지만 했으면 괜찮을 텐데 이 여자애가 주변 사람들한테까지 돈을 빌립니다. 빌려서 다 게임을 하러 다녔어요. 다행히 지 남자친구 한국어한테 코리안한테는 안 빌렸던 것 같아요. 이제 게임을 하다가 다닌 것도 이제 알게 됐어요. 얘가 와뽀가 우리 도미니칸한테 물어봅니다. 야, 너 뭐 해서 잃었어? 어떻게 잃었어? 그랬더니 아, 나 죽을 것 같아. 나 바카라 했어. 바카라 했고 잘 따갖고 그때 500불 잃은 게 너무 아까워서 밤에 잘 때마다 생각이 나는 거야. 그래서 카지노 갔지. 엄마한테 돈 달라 있는 건 다 해먹고 엄마한테 돈 달라 해서 카지노 갔는데, 아, 돈 받을 때마다 잘 따다가 이제 요거 조금만 메꾸면은 거의 본전 언저리인데 내가 팔자 보면 구에 밟히고 뭐 상황 설명을 하는데, 아, 뭐 울먹울먹 하면서 그 레파토리 1000번 만번 수십만 번을 들어도 똑같은 전 세계 공용어. 아, 내가 그때 시부레 찬스에서 딱 해갖고 팔을 딱 잡아놨는데 이상한 새끼가 와갖고 그냥 난 뱅커간데 플레이어 뽁 가갖고 그냥 천천히 아주 천천히 까는데 이리 돌리고 저리 돌리고 했더니 구를 뽁 까놓는 거. 아, 그때 이거 절망. 이러면서 이제 상황 설명을 다 하는 거죠. 만국 공통어입니다. 내용이 잘 나지는 않지만 이렇대요. 어떻게? 죽어요. 어떻게 죽었어? 그냥 죽었어요. 예, 뭐 장사 있습니까? 그냥 그렇게 졸졸졸졸졸 시냇물, 우리 렌지 형님이 미국 가갖고 졸졸졸졸 시냇물 탔듯이 그렇게 해서 죽습니다.
당시 도미니카 여자애는 호주 영주권자였는데 이 대가 있어 애들이. 사족으로 잠깐 빠지면 이 다큐멘터리에서 본 얘기입니다. 한국 사람들이 할렘가에서 흑인 밀집 지역에서 장사를 해요. 그러면 애들이 엄청 즉흥적이고 단순해서 똑같은 옷을 두 벌을 사간답니다. 두 벌을 사갔어. 근데 가서 이제 마음에 안 들어. 야, 이거 환불 좀 해야 되겠는데, 이거 반밖에 못 줘. 그래? 그래서 반값이라도 줘. 그래. 하나 환불하고 오고. 또 갔다가 가갖고, 야, 아, 이거 또 반품해야 되겠어? 안 되겠어? 그래, 반값 줄게. 그래서 <laughs> 고마워. 야, 뭐, 환불해줘서 고마워. 이러고 간대. 그 정도로 이제 좀 애들이 단순한 애들이 많다. 흑인 애들이 뒤끝도 없고 그냥 욱하는 거는 있는데 이 애도 흑인이잖아. 도미니카 애가 영주권자라 대학생 학자금 대출이 나오는데 이것까지 싹 다 대출을 받아서 갖다 붓습니다. 카지노에다. 때마침 우리 구와뽀도 와뽀도 고민이 되는 시기. 내 인생 어떻게 해야 되나. 워킹 홀리데이 비자가 지금은 2년인데 그 당시엔 1년이었고 이 워홀을 더 연장을 할 거면 워킹 홀리데이 비자는 안 되고 학교에다가 재등록을 해서 학생 비자를 받아야 되는데, 아, 씨부레 나 밖에 나가고 스페인어 배우고 호주 형한테 영어 배우면 되는데 학교를 왜 다니심? 다니지도 않을 학교 비자 때문에 등록하는 거는 아깝고, 또 워킹 홀리데이 비자는 한 고용주 밑에서 지금은 6개월까지 된다는 그 당시에는 3개월밖에 근무할 수밖에 없는 게 호주 법이었대요. 편법은 있었는데 아무튼 얘가 이제 비자가 거의 끝나가고, 아, 이거 뭐 한국에 가서 복학을 할까 아니면 여기서 좀 더 있을까 이 고민 고민하는 거죠. 아니면 미용실로 갈까, 아, 호주에서 좀 더 있을까, 재미도 있는데, 아, 이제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계속 스스로의 진로와 미래와 내가 나아갈 방향에 대해서 계속 고민을 하는 중이었답니다. 일반 도박꾼이 아니에요. 얘는 사업해갖고 지금 엄청 성공해갖고 아주 잘 살아. 마닐라에 콘도가 4채가 있답니다. 확인은 안 했어요. 근데 사실 같아요. 아무튼 그 고민을 하는 중에 도미니카의 여자애가 만세를 부른 거죠. 엄마, 나 여기서 <laughs> 대출도 받고 이거 나 카지노 했어. 엄마, 나 죽을 것 같아. 아가야, 배구공아, 돌아오너라 도미니카로. 학교 여기에서 다니면 되니까 그냥 들어와. 이렇게 해갖고 도미니카로 가기가 결정이 됩니다. 얘가 가만히 있다가 이제 여자친구랑 뭐 얘기도 많이 하고 영어랑 스페인어랑 뭐 이렇게 하고 있는데, 아, 어떡할까 어떡할까 그러다가 얘가 도미니카 여자애가 너도 도미니카 갈래? 같이 가자. 이렇게 툭 던진 거예요.
어, 그래? 20대 초반이야. 도미니카? 남미? 오케이. 그러면 가볼까? 오케이. Of course. 그렇게 해갖고 도미니카를 둘이서 갑니다. 예. 어떻게 갔느냐? 직항이 없었대요. 거기 호주에서 도미니카까지 직항이 없고 뉴욕에 갔다가 뉴욕에서 도미니카에 있는 산토 도밍고로 날아갔답니다. 도미니카에 가서 우리 구아빠가 어떻게 됐는 줄 아십니까? 그냥 빙신 쪼다가 됐습니다. 여자친구 따라서 갔는데 여자친구가 정이 그렇게 없는 앤가 봐. 애가 의리도 없고 도미니카를 여자애 하나 믿고 갔는데 씨부레 뭐 도미니카 형님들 어디 붙어 있는지는 아십니까? 육상 잘하는 애들 아니야? 도미니카? 거기밖에 몰라. 그 정도밖에. 여길 따라간 거야. 1번 언어가 여기는 싹 다 스페인은 아니 밤마다 yes baby come on baby밖에 안 배웠는데 씨부레 다 그 스페인어를 쓰니까 말이 안 통해. 프랑스어 쓰는 애 조금 있고 거의 다가 스페인 언어 쓰고 영어는 거의 안 썼대요. 거기에서 딱 가갖고 장기 체류를 하게 되면 나 뭐 미용도 하겠다, 배우겠다, 영어도 하겠다, 내가 안 해본 게 없겠다, 일할 거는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갔는데 딱 접해보니까 야, 이건 씨부레 아, 동양인 꼬맹이가 살 데가 아닌 거야. 그리고 딱 가서 당연히 이제 사업하는 사람이고 아빠가 도미니카 여자의 아빠가 사업하는 사람이고 얘 여자애 딱 가면 오피스텔이나 뭐 투룸이니 딱, 응? 딱 방 얻어주고 여기서 얘랑 같이 이제 Spanish 스페인어로 뭐 바디랭귀지 하고 여기서 뭐 쓱 찾아보면서 이렇게 살 줄 알았는데 인연이 지네 집 근처에 무슨 모텔 같은 거, 와, 침대가 거의 나무급이래. 나무급. 얘는 돈도 있잖아요. 근데 여기를 모텔에서 있으래. 안내를 해줘. 아, 막 무슨 벌레 같은 것도 막 나오고 막 아우 막 죽을 것 같더라는 거야. 어, 뭐야? 거기는 또 호주랑 다르게 동양애가 전체 동네에 얘 하나 있는 거야. 그래서 모텔에서 나와갖고 이렇게 물이라도 사 먹으려고 컵라면을 사 먹으려고 이렇게 나가잖아. 그러면은 애들이 또 눈이 막 흑인들이 눈이 막 흰자만 보이잖아. 이런 걸 위아래로 다 쳐다보고 신기하니까 이 새끼 뭐야 이거. 어디 갖고 마약 밀매하다가 여기 살인하고 여기 우리 동네로 넘어온 새끼 아니야? 도피자 아니야? 이런 눈빛으로 계속 쳐다보고 신기하게 쳐다보기도 하고. 그 여자애가 도미니카 배구공이 오지 않으면은 얘 혼자 나가갖고 뭐 하나 사먹는 것도 어렵고 무서웠대. 지금 생각하면 이게 진정한 여행인데 그때는 정신도 없고 즐길 여유도 없었고 그냥 그 여자애한테 그냥 그 여자 치맛자락 이렇게 똘똘똘똘 했는데 여자애가 대가 있잖아요. 쏟아붓는 애. 근데 의리가 없어. 걔도 어떻게 할 줄을 모르는 거야.
그러면서 이제 매일 밤마다 혼자 있는 동양인 남자친구 시부레 시골 동네에서 뭐 산토 도밍고 거기 가갖고 있는데 오지도 않지. 매일 오는 것도 아니야. 그러면 그냥 독수공방에 걔 여자친구 올 때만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 거야. 들리지도 않는 이상한 스페인어로 되는 그 도미니카 방송 보면서 모텔에서 뭐 하는 짓이야. 오는 날도 있고 안 오는 날도 있고 이젠 사랑도 나누기 싫은 거죠. 야, 뭐 짐승도 아니고 개돼지도 아니고 뭐 그런 기분에 애가 이뻐 보이겠어요? 일주가 지납니다. 모텔 생활. 2주가 지나요. 그런데 답이 안 나오는 것 같아. 그래서 그 여자애를 부릅니다. 숙소로. 모텔이겠지. 위니퍼야, 너는 네 인생의 계획은 뭐냐? 그리고 나는 어떻게 할까? 그리고 너랑 나는 뭐야? 네가 나한테 도미니카 같이 가자 그래갖고 내가 따라왔고 네가 코스 해갖고 나 여기까지 왔는데 내가 이 시골 모텔방에서 이랑 벼룩 같은 거 바퀴벌레들이랑 같이 자고 너만 맨날 바라보고 이러려고 온 게 아니고 나는 너랑 사실 응? 니네 아버지 사업한다 그래서 너랑 좀 더 발전된 관계를 난 마음속으로 상상을 했었다. 응? 근데 지금 현실은 이게 뭐냐? 네가 돈 없는 것도 알고 그런데 나 이게 지금 한국에서 호주 거치고 호주에서 뉴욕 갔다 뉴욕에서 도미니카까지 야, 이렇게 쉽지 않은데 난 널 위해서 너 때문에 여기까지 왔는데 이게 뭐냐? 그랬더니 여자애가 와뽀야, 나도 너 엄청 좋고 너랑 그러고 싶은데 나 아직 부모님이랑 얘기가 안 끝났어. 부모님이 동양에 너 이렇게 친구가 따라왔다니까 한숨을 푹푹 쉬시더라. 어쩌면 좋니? 나도 잘 모르겠어. 그렇게 해서 이제 뭐, 그래? 알았어. 이 직감이 딱 오는 겁니다. 아, 이거 여기 더 있다가는 그냥 쓰레기 되겠구나. 그래서 3주째 딱 도미니카의 모텔방에 있다가 떠나기로 마음을 먹고 도미니카를 떠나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한국에 있는 지인들한테 그때는 싸이, 버디버디 뭐 이런 게 있었나 봐요. 지금처럼 스마트폰도 없고 카톡도 없던 시절이니까. 근데 여기저기 다 뭐 연락을 해봅니다. 잘 지내, 컴퓨터를 있으니까 뭐 잘 지내, 뭐 어째 어째 이러다가 이제 연락을 하면서 안 보묻다가 예전에 미용실하고 99%가 여자인 애들 있잖아요. 미용실에서 만났던 여자 학생한테 적극적인 대시를 받습니다. 어머 오빠 호주 생활은 어때요? 오빠 영어 엄청 잘하겠다. 이 미용학원 다니는 애들이 뭐 이게 뭐 좀 좀 까진 애들이 다니고 공부하다 만 애들도 다니고 그것도 대학생이었던 오빠가 그 친해져갖고 호주에 유학 가 있대. 어머 오빠 영어 잘하겠다. 오빠 호주에 언제까지 있어? 나 야, 나 이제 비자고 끝나갖고 지금 어떻게 할지 생각 좀 하는 중이야. 도미니카 모텔방에 있으면서. 그래? 오빠 잘 됐다. 호주에 더 있을 거 아니면 홍콩에 와서 일할래?
나 사촌 언니가 형부랑 홍콩에서 미용실 하거든. 근데 오빠 그냥 뭐 영어도 되고 홍콩이 영어권이니까 그럼 뭐 오빠 홍콩으로 와도 될 것 같은데 그냥 호주에서 비자 연장 안 할 거면 홍콩으로 가. 그렇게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3주가 딱 지나고 나서 우리 구아뽀가 도미니카를 떠납니다. 그때 같이 갔던 위니퍼, 배구 선수 위니퍼 에르난데스 닮은 그 위니퍼한테 한마디 말도 없이 그냥 떠나버립니다. 얘 느낌상 찾는지 안 찾는지도 모를 정도로 그냥 사이가 나쁘진 않은데 그 정도로 냉랭해졌대요. 그래서 아, 날 이렇게 그냥 버려두는 여자인데 좋은 경험했다 생각하고 바로 도미니카에서 홍콩행 비행기를 탑니다. 다이렉트 직항이 있었는지 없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렇게 해서 호주에서 뉴욕, 뉴욕에서 도미니카, 도미니카에서 홍콩으로 날아가면서 저도 갑니다.